만일 선생님께서 유머가 없었다면 선생님 인생은 어땠을까 생각해 보셨나요?
잿빛이었겠죠, 잿빛이요. 자살했을지도 몰라요.
想像できますか？
유머가 없었다면 자살했을지도 모른다는 후쿠시마 사토시. 그는 전 일본 열도의 감동과 눈물을 선사한 드라마의 실제 주인공입니다. 아시아의 영웅으로 외신에 소개될 만큼 그는 일본인들에겐 자랑스러운 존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를 처음 만난 곳은 도쿄대학에서 열린 바베큐 파티장이었는데요.
높이가 이 정도쯤 되나?
후쿠시마 사토시. 그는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시청각 장애인입니다.
지금 다들 게임 중이야. 밀가루 속에서 여찾는 게임 알아? 진짜 웃긴다. <laughs> 너무 웃겨. 다들 얼굴에 밀가루로 분칠한 것 같아. <laughs>
거긴 내가 참가했어야 하는데. 안 보이는 데서 뭘 찾는 건 내가 프로잖아. 그렇지? 안 그래? <laughs>
장애의 그림자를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늘 유쾌하고 장난기가 넘치는 그는 도쿄대 최초의 장애인 교수이기도 합니다.
아까 고위에서 연락이 왔어요.
뭐, 뭐, 뭐라고?
헬렌 켈러 센터 말인데요. 대강 윤곽이 잡혔답니다. 자문을 부탁해 왔어요.
어, 이번, 이번 주는 강의가 많은데, 어, 어떻게든 시간 내겠다고 전해주세요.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복지시설을 연구하고 있는 그는 눈과 귀가 아닌 손가락을 통해 모든 업무를 처리한다고 합니다. 손가락 점자가 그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셈이지요.
처음 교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은 어떻게 대화를 해야 할지 많이들 당황하십니다. 대부분이 그렇죠. 어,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전혀 소통에 문제가 없었어요. 오히려 굉장히 유머러스한데 대부분 놀라죠.
늘 밝고 자신감 넘치는 후쿠시마는 장애인들에게는 우상과도 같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회전 초밥집에서 초밥을 고를 때도 고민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전 고민을 안 해요. 어떤 게 비싼지 싼지 보이지 않으니까요. 물론 누가 밥 산다고 했을 때만이요.
청각 장애인들은 대개 집에 혼자 틀어박혀 있거나 비관적인 경우가 아주 많죠. 선생님처럼 밝은 모습을 가진 장애인은 처음 봤어요.
하지만 그에게도 좌절은 있었습니다. 아홉 살 때 시력을 잃고 열여덟 살이 되던 해 들을 수마저 없게 됐을 때 빛과 소리를 모두 잃어버렸던 그 순간을 그는 이렇게 회상합니다.
밤에 깜깜한 바다에 빠져 해저 밑바닥까지 점점 더 가라앉아 버린 느낌이랄까 굉장히 불안했어요.
절망을 이겨내는 힘을 길러준 건 아버지였습니다. 눈이 보이지 않게 된 아들을 위해 아버지는 라쿠고를 들려주기 시작했답니다.
라쿠고를 들으면서 저의 힘든 상황을 재미있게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씩 생겨난 것 같아요.
가난한 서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일본의 전통 만담이 바로 라쿠고인데요. 그 만담 속의 유머를 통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됐답니다. 장애인 통역자 연수회에서 그를 처음 만났다는 부인 미스나리 씨. 유머러스하고 낙천적인 후쿠시마와의 첫 만남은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자기소개를 하는데 후쿠시마가 <laughs> 그랬죠. 저는 구 년 간격으로 불행이 찾아옵니다. 아홉 살 때는 실명을 했고 열여덟 살 때는 귀가 들리지 않게 되고 스물일곱 살에는 배가 나왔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햇빛과 눈싸움 할 수 있어? 이렇게? 내 눈이 선글라스야. 자동 선글라스. 자동이라고.
주위의 우려와 걱정 속에 올린 결혼식. 하지만 그녀는 결혼 후에 잃은 것보다 얻은 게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늘 무슨 고민을 얘기를 하면 그이가 유머를 던져서 제 기분을 풀어주죠. 제가 원래 고민이 많은 성격인데 어, 변한 것 같아요. 그이 덕분이죠.
유머란 것은 평화롭고 온화한 상태에서만 힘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어, 굉장히 힘들 때 또 굉장히 괴로울 때 힘을 발휘하는 게 아닐까 생각해요.